안녕하세요. 강동구 바이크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준비한 렌트 이벤트 모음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바이크와 함께 달릴 최고의 기회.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평반일 이벤트. 주말 도로 막히고 답답하고 더워서 고생 많으셨죠? 이제 평일에 시원하게 달려보세요. 평일 렌트하시면 기본 이만 원 할인, 거기다 빌리는 일수에 따라 추가 할인, 이 일 렌트 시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삼 일 이상 렌트 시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평일에 휴가 내고 드라이브, 막힘없는 도로에서 스트레스 날려버리세요. 두 번째, 우천 이벤트. 렌트 예약하고 싶은데 비 올까봐 고민되시나요? 걱정 no no. 예약하신 날 비가 온다면 하루 더 드립니다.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에 안전하게 이용하세요. 비가 오면 무료 이용권 get. 이제 비 때문에 예약 망설이지 마세요. 세 번째, 여러 대 할인 이벤트. 친구, 가족과 함께 바이크 투어 떠나세요. 삼 대 이상 같이 렌트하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 같이 달리면 즐거움도 추억도 두 배, 세 배. 네 번째, Happy Birthday 이벤트. 생일인 고객님을 위한 특별 혜택. 생일 주간에 렌트하시면 평일 삼십 퍼센트 할인, 주말 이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라면 친구분들까지 평일 이십 퍼센트, 주말 십 퍼센트 추가 할인. 생일엔 바이크스테이션에서 특별한 드라이브 즐겨보세요. 다섯 번째, 후기 작성 이벤트. 렌트 이용하고 후기만 남기면 끝. 유튜브, 블로그, 카페, 인스타그램, 틱톡, 페이스북, 카카오지도 어디든 정성껏 남겨주신 후기는 포인트로 보답드립니다. 바이크스테이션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 후기 쓰고 무료 렌트 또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바이크스테이션 강동점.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간편 예약. 평일, 주말 언제든 당신의 라이딩을 응원합니다.